회장님 감성 한번 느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 대한민국 넘버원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볼 수 있죠. 바로 현대의 에쿠스 신형 차량입니다. 네, 야, 진짜 넘버원 플래그십 세단 아시죠 여러분들? 네, 요 차량 지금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네, 간단하게 스펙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예, 이천십이 년 최초 등록된 브이에스 오백입니다. 네, 오천 씨씨 엔진을 가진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십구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팔 년에 십구만 킬로미터, 네, 주행거리 연식 대비 조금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차가 신차가 일억 천입니다. 그런데 현재는 십분의 일 가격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이게. 네, 십분의 일 가격입니다. 지금 신차가 대비해서. 근데 기간이 많이 지난 것도 아니에요. 팔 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십분의 일 가격에 현재 판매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브이에스 오백, 오천 씨씨인데 어, 팔 단 미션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브이에스 사육공보다 연비가 좋다라고, 예, 하더라고요. 뭐 큰 차이는 없는데, 네, 이 부분, 네, 팔 단 미션이란 부분에서, 네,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로 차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에쿠스 역시 에쿠스 마크가 이게 생명이죠. 옛날에 이거 많이 떼갔다고 하시는데 이 엠블럼도 구매하려면 비용이 꽤 들어요. 그래서 요 엠블럼은 아직 잘 살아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 본넷 깨끗하고요. 저 요 부분 한번 집중해 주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로 뽕뽕뽕뽕, 네, 사구 라이트가 요 차량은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이제 등급이 낮은 경우는 그냥 통, 통으로 한 개가 들어가는데 이 차량은 사구 라이트가 들어가는, 네, 요런 부분 강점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세로 그릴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전방 카메라 잘 포진되어 있습니다. 또 범퍼 쪽 보면은 네, 센서 잘 포진되어 있고 현재 범퍼 상태도 깨끗하고요. 그다음 휀더 라인 문제 없고요. 네, 크롬휠 십구 인치입니다, 여러분. 십구 인치 크롬휠이 들어가 있는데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테두리에도 크게 문제 없고 운전 되게 깔끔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조심스럽게. 다음 앞에 타이어는 거의 신품입니다. 네, 그래서 앞쪽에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컨디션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앞 도어도 크게 문제 없습니다. 광택도 굉장히 지금 잘 나져 있는 상태고요. 옵션, 보여드릴 옵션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보시면은 네, 마사지 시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뻐근하거나 장거리 운전하실 때 뻐근하거나 아니면 뭐 졸리다 하실 때 요 마사지 기능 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문을 닫을 때 여러분 보세요. 압착 도어가 있습니다. 살짝 닫혀도 압착이 돼요. 이게 뭘까요? 바로 ghost closing door, 뭐 다른 말로는 뭐 soft closing door라고 하는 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쾅 안 닫아도 그냥 살짝만 닫아도 알아서 압착이 됩니다. 뒤에 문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압착이 됩니다. 그래서 전좌석 고스트 클로징이 들어가 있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뒤에 외판도 깨끗합니다. 다음 뒤에 휠, 역시 크롬 휠도 크게 문제 없어요. 굉장히 깨끗해요. 그 다음에 뒤 타이어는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다음 뒤에 후면부 보게 되면은 라이트도 이제 후미등 같은 경우도 깨끗하고요. 그다음 레터링이나 이런 것들도 다 살아 있습니다. 엠블럼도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고, 그다음에 범퍼, 센서, 카메라 뭐 전반적으로 자, 잘 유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옵션 보여드려야 되죠. 전동 파워 트렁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버튼만 누르면은 알아서 올라가고, 이 버튼 누르면 알아서 내려가고, 예, 한 전동 파워 트렁크 가지고 있고요. 다음 트렁크 보시면은 굉장히 넓죠. 역시나 대형 세단답게 트렁크 적재 공간은 굉장히 넓습니다. 밑에 하부를 보시면은 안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배터리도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물기나 흙, 뭐 습기 찬 부분 전혀 없고요. 너무 깨끗한 트렁크 안쪽의 모습입니다. 자, 닫을 때도 이 버튼 눌러주셔서 닫아야 돼요. 손으로 하면은 습관적으로 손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거 고장납니다. 비용 굉장히 많이 드니까요, 수리비용. 그래서 이렇게 버튼으로 닫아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이제 여기 문코가 하나 보이는데, 네, 이건 조그만 애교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뒷타이어 역시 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그 다음에 휠 굉장히 깨끗하게 잘 유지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뒷도어, 네, 여기도 문코가 하나 있네요. 네, 크게 잘 보이진 않는데 딱 따졌을 때, 그러니까 세심하게 봤을 때 이런 게 보인다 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고요. 큰 문제는 없습니다. 페인트가 까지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요. 네, 여기도 문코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네, 외판 상태는 너무 좋아요. 앞타이어 역시 새 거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네, 외판 상태 너무 좋다 하고 말씀드리고, 또 광택도 굉장히 잘 나져 있고, 앞쪽 타이어 새 거에 그나마 좀 아쉬운 부분을 찾자 하면 뒤쪽 타이어가 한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고 좀 가르셔야 되지 않나, 네, 말씀드리면서 내부, 그 일억 천짜리 내부는 어떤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트는 네, 십구만 킬로미터를 주행했는데도 뭐 찢어지거나 이렇게 찢어지려고 하는 부분 이런 것도 없어요. 너무 지금 깨끗하게 잘 타신 것 같고, 뭐 기사를 두시고 타셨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관리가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깨끗하게. 예, 제가 봤을 때는 추정상 기사를 두고 타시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조석도 깨끗하고요. 운전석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네, 버튼식 시동을 가지고 있습니다.
와, 소리 너무 좋아요. 진짜 부드럽고요. 역시 오천 씨씨 엔진다운 그런 정숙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요. 디아이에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팔 인, 팔 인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디아이에스는 여기, 여기서 이제 조작하시면 되고, 또 아날로그 시계, 예, 대형 세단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죠. 아날로그 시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 이거는 이제 앞에 전방 카메라예요. 사각지대 카메라라고 하는데 화면에 보실게요. 야, 선명하지 않습니까? 후방 카메라도 네, 선명하게 잘 나오죠. 센서도 작동 잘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리어 커튼, 리어 커튼, 그래서 뒤에 뭐 햇빛이 비친다거나 할 때 커튼 치고 다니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스포츠, 스포츠 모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에어 서스, 차체를 올렸다 내렸다는 에어 서스펜션. 근데 요것도 고장이 굉장히 많이 나요. 그래서 안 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전혀 문제 없이 차체, 차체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예, 아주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인데 모젠이 들어갔어요. 지금은 블루링크라고 하는데 이때 당시에는 이제 모젠이라고 하죠. 이거는 핸드폰 연동 서비스인데 유료 서비스이기 때문에 뭐 필요하신 분들은 가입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없는 기능이다 <laughs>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어컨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히터, 지금 히터로 되어 있는데 어, 히터 따뜻하게 잘 나오네요. 자, 지금은 에어컨보다는 히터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날씨가 너무 춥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히터 문제없이 잘 나오고요. 에어컨도 한번 확인을 해봤을 때 어, 에어컨도 잘 나옵니다. 문제없이 공조 시스템 정상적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핸들 보시면은 이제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요. 근데 이 밑에 보시면은 자동차 모양이 있고 안테나 모양이 이렇게 빠바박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을 이제 키고 앞에 차와 거리를 유지하는, 네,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말로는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밑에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엘디더블유에스, 요거는 차선 이탈, 네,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이고요. 그 다음 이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왼쪽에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는 당연히 들어가 있죠. 예, 일억 천짜리인데 없으면은 네, 말이 안 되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전자 파킹 시스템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다음 여기 보시면은 요거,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요거. 이건 핸들 열선, 핸들 열선이기 때문에 이제 겨울인데 요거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창문, 창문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좌석 오토기 때문에 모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예, 전혀 문제 없죠.
그 다음에 접이식 룸미러 이상 없고요. 그래서 안쪽에서 지금 보시는 옵션들은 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돼요. 네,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인 네, 컨디션 한번 봤을 때 뭐 기스가 나, 나 있다거나 뭐 손이 많이 탔다거나 한 부분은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요. 너무 지금 현재 깨끗한 상태인 것 같습니다. 예, 상태 진짜 좋네요. 자, 뒤쪽도, 예, 뒤쪽 시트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뒤에 시트 볼 건데요. 아, 역시 제가 봤을 때는 상석에 많이 앉으신 것 같긴 하네요. 상석 쪽에 주름이 이렇게 좀 있어요. 네, 그래서 상석 쪽에 이렇게 주름이 좀 타, 사용 흔적이 좀 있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도 봤을 때 큰 문제 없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은 전혀 없고요. 깨끗한 현재 시트 상태고요. 그 다음 여기 armrest 내렸을 때 다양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뒤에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더우실 때 이렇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 뒤 여기서도 리어 커튼 조정할 수 있는 버튼 작동 잘 됩니다. 그다음 여기서 받을 모젠과 여기 전화 왔을 때 받을 수 있는 버튼, 핸즈프리, 그다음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조정할 수 있는 버튼들 들어가 있는데, 그런 화면 어디서 볼까요? 바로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후석 모니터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공조 시스템 보시면 되고요. 뭐 디브이디나 아니면은 디엠비나 뒤에서도 화면이 나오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어 트림 보시면은 역시 전자식으로, 전자식으로 지금 전동 시트 이루어져 있고요. 근데 뒤에 창문 제가 아까 특이사항을 좀 발견했는데요. 보시면은 오토로 내려가요. 내려가는데 오토로 올리면은 올라가다 내려옵니다. 예, 끝까지 올-, 오토로는 안 돼요. 그냥, 그냥 수동으로 한번 올라가니까요. 이 부분은 액츄레이터 문제 같은데 중고차 특성상 <laughs> 이 부분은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 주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주행을 하러 나갈 건데요. 나가면서 방지턱이 있어요. 방지턱 한번 넘어봤을 때 하부에서 네, 소리 나는 거 들어보려고 했는데 문제가 없네요. 소리 안 나네요. 좀 세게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세게 넘어왔는데 예, 전혀 문제 없습니다. 하부에서 이제 뭐 링크 쪽이나 아니면 뭐 쇼바 쪽이나 예, 문제가 있다면은 소리가 났겠죠. 네, 현재는 밑에 쪽에는 예, 소리가 안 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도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도로 나와봤는데요. 어, 지금 나오는 도중에 주행을 잠깐 해봤을 때도 <laughs> 야, 이거는 너무 부드럽다라는 말밖에 안 나와요. 와, 진짜로 비싼 차는 비싼 차인 것 같아요. 와, 너무 지금 부드러워가지고 엑셀 밟을 때도 막 우웅 게 아니라 이렇게 막 이렇게 살살 올라가는 듯한 그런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네, 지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력도 확실히 씨씨가 높아서 그런지 금방 그냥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뒤에 뭐 타이어 소리나, 네, 편마모 소리나 그냥 변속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 없는 것 같아요. 와, 진짜 차 좋네요. 그러니까 이런 차일수록 또 주행을 해봐야 되는 것도 맞잖아요. 십구만이니까 또 이, 여기서 문제가 또 발생하면은 비용도 많이 나오니까, 네, 한번 주행을 해봤는데 전혀 뭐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요. 너무 깔끔한 주행 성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조금 이제 속도를 더 높여서 쭉 한번 밟아 볼 건데요. 어, 벌써 팔십이에요. 방금 출발했는데 출력 진짜 대단하네요. 네, 지금까지 이제 주행 맞춰봤는데요. 뭐 큰 특이사항 없는 것 같고요. 저도 주행할 때 좀 예민한 편인데, 예, 뭐 큰 문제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차량 타보면서 회장님 감성 한번 느껴보세요, 여러분. 주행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주행까지 맞춰봤는데요. 와, 진짜로 제가 회장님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 그만큼 주행 성능도, 네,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라는 거, 네, 말씀드리고요. 뭐 변속이나 뭐 하체에서 소리 나는 거나 타이어 소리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엔진 상태 출력 너무 좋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이 차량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램프도, 네, 이상 없이 잘 나온다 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네, 이 차량 중요한 거는 신차가가 일억 천인데 현재는 팔 년이 지난 현재 십분의 일 가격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얼른 연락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키로수, 뭐 사고, 연식 대비, 예, 신차가 대비해서, 예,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만큼, 네, 저희 수수료 삼십만 원만 받으니까요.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고, 네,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네, 연락 주시고요. 할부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